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누군가 듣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나를 구속하려 하지마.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우리 사랑은 이제 끝나버렸어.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갖지도 마. 우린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가라고. 소리 질러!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누군가 듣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나를 구속하려 하지마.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우리 사랑은 이제 끝나버렸어. 다같이 가라고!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갖지도 마. 우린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갖지도 마. 우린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가라고. 네, 김제 시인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가수 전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너무 많이 와주셨네요. 저희 팬 여러분들과 이렇게 또 가까이서 또 소통하면서 노래 부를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기쁘고 좋고요. 일단 우선 또 제27회 김제 지평선 축제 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첫 곡으로 고맙습니다. 첫 곡으로 가라고라는 제 곡도 들려드렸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괜찮았나요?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괜찮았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추석 명절 연휴 잘 보내셨어요? 네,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셨나요? 네, 옆에 계신 여러분들 많이 드셨어요? 다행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가라고라는 곡 부를 때 응원법이 있는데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또 응원을 열심히 해주셔서 또 팬분이 아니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 해주셨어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텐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이제 다음 곡을 또 들려드려야 되는데 다음 곡은 발라드 곡 준비했어요. 사랑 에세이라는 저의 곡인데요. 이 곡도 지금 또 10월 가을이잖아요. 여러분 가을밤에 아주 잘 어울리는 곡입니다. 여러분 많이 열심히 들어주시고요. 부르기 전에 물 한 모금만 마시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저희 팬분들이 제가 물 먹을 때마다 꽃에 물 준다고 하거든요. 웃어주시면 돼요, 그냥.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사랑 에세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해요. <laughs> 떠나가지 마세요. 언제나 곁에 머물러줘요. 그리움 다시 그리움 떠나가지 말아요. 멀리 아주 저 멀리 내 곁을 떠났다고 생각 안 해요. 추억 속으로 돌아올 걸 아니까요. 사랑아 사랑아 돌아와줘 돌아와줘. 슬픈 나의 사랑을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 사랑아 사랑아 머물러줘 머물러줘. 보고 싶은 그 모습 보고 싶어 그 얼굴 영원히 사랑해요. 그리움 다시 그리움 그리움 그 사람이 그리워지면 추억 다시 또 추억 추억 속에서 만나요. 사랑아 사랑아 돌아와줘 돌아와줘. 슬픈 나의 사랑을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 사랑아 사랑아 보고 싶은 그 모습, 보고 싶어 그 얼굴, 영원히 영원히 사랑해요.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제가 슬픈 노래는 감정을 좀 끝까지 가지고 간 편인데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laughs> 노래가 끝나자마자 이렇게 또 응원을 해주셔서 좀 이렇게 감정이 좀 깨졌지만 그래도 우리 팬 여러분들 덕분에 웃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뒤에도 저희 팬 여러분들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지금 또 이렇게 양옆으로 많은 그 관객분들이 계시거든요. 지금 날이 많이 어두우니까 여러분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잖아요. 안전 조심하시면서 끝까지 무대 관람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여기 있어요, 저. 안녕하세요. 또 우리 왼쪽 관객 여러분들 좀 서운하실 수도 있겠네요. 제가 여기 너무 앞에만 보고 노래 불러가지고 다음 곡은 제가 옆에 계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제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곡도 바로 들려드릴 건데요. 다음 곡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네, 10월 23일 오후 6시에 제 신곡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번에도 끝나자마자 이렇게 또 열정적으로 응원을 해주셔서 감정은 좀 깨졌지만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네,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 들려드렸고요. 여러분들 또 굉장히 제가 이렇게 또 관객석이랑 무대랑 가깝다 보니까 여러분들 얼굴 한 분 한 분 너무 다 잘 보여요. 그래서 그런 눈빛이나 이런 게 제가 노래 부르면서 봤는데 너무 반짝거리는 눈빛으로 봐주셔서 제가 노래 부르면서 너무 많은 에너지를 얻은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laughs> 특히 우리 팬 여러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또 여기 왼쪽에 계신 관객 여러분들도 굉장히 응원을 열심히 해주셨는데 무대에서는 잘 안 보여요, 여러분들 얼굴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뒤에 계신 여러분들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사실 제가 세 곡까지만 준비를 하고 여러분 인사드리려고 했는데요. 사실 제가 오늘 엔딩 가수잖아요. 세 곡만 부르고 갈 수가 없어서 앵콜곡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사실 마무리 멘트를 할 때 앵콜 외쳐주시거든요. 앵콜을 안 외쳐주... 앵콜! 아, 네. 좋습니다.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앵콜곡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trot 메들리 이번에는 또 밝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네, 많이 많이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제가 또 11월 22일부터 23일까지 단독 콘서트도 진행을 하거든요. 네, 오늘 또 저의 무대가 또 기억에 남으셨다면요. 지금 콘서트 티켓 예매 중이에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콘서트 놀러 와주시고요. 저의 첫 단독 팬 콘서트라서 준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놀러 와주세요. 그리고 10월 23일 6시 저의 신곡 어린 잠 나오니까요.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10월 23일 몇 시라고요? 몇 시? 6시에 나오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그럼 메들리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박수! 그 여자의 마스카라 들려드릴게요. 다 같이! 알고 싶냐 속아쉽냐 인생은 그런 거라고 속절없이 웃고 마는 강 건너 외로운 여자. 세상에 과거 없는 사람이냐며 마지막 술잔 속에 눈물을 그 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젖은 입술, 나를 울리려 하네. 좋다. 최고다 당신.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당신이 최고랍니다. 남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트위스트! 주세요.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다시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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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여러분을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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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다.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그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박수! 샤이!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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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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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빠져버렸다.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것으로 지평선 트롯 뱅크 예, 모두.